유튜버는 초등학생 장래희망 1위를 차지할 정도로 한국에서 인기가 높은 직업입니다. 한국은 실제 유튜브 시청은 물론 콘텐츠 생산 측면에서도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. 국세청의 자료에 의하면 2019년 상위 1% 유튜버 1인당 연평균 수입이 6억 7,100만 원으로 조사되었죠. 물론 이 금액은 유튜브 방송 운영에 드는 각종 경비를 차감하기 전의 금액으로 회계에서는 이것을 수익이라고 부릅니다. 따라서 유튜브 제작 비용을 고려하면 이익은 수입 금액보다 더 낮아집니다. 유튜버는 콘텐츠 제작을 통해 다양한 수익을 얻을 수 있는데 다음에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, 유튜브 광고는 유튜버가 자신의 콘텐츠에 광고를 허락하면 그에 대한 대가를 받는 것입니다. 유튜브 광고 수익은 구글이 45%, 콘텐츠 생산자인 유튜버가 55%를 가져가죠. 두 번째로, 유튜버는 라이브 방송을 통해 시청자로부터 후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이것을 슈퍼챗이라 부르는데 시청자는 한 번에 최소 1,000원에서 50만원까지 후원을 할 수 있습니다. 이 수익 역시 구글이 30%, 유튜버가 70%를 가져갑니다.